오늘 분석할 기업 한화오션입니다. 2조 원짜리 컨테이너선 수주에 60조 원 캐나다 잠수함 최종 후보까지 뉴스는 연일 터지는데 왜 주가는 최근 주춤하고 있을까요? 이 거대한 수주 파이프라인은 정말 주가에 반영될 수 있을까요? 오늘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 그리고 이 기회와 리스크 속에서 장기 투자자는 어떤 변수를 기억하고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하는지 데이터로 전부 파헤쳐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한화오션의 현재 위치부터 객관적으로 보겠습니다. 한화오션은 LNG 운반선과 같은 고부가가치 상선 부문의 강자이자 잠수함과 구축함 등 해양방산 분야의 핵심 플레이어입니다. 최근에는 친환경 선박 기술과 자율운항 솔루션까지 영역을 넓히며 단순한 제조업체를 넘어 글로벌 해양 솔루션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화오션을 둘러싼 뉴스는 압도적인 수주 기대감과 그 이면에 숨겨진 현실적 리스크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먼저 긍정적 요인부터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네, 긍정적 요인은 먼저 상선 부문 대규모 수주. 대만 양밍해운으로부터 약 2조 원 규모의 LNG 이중연료 컨테이너선 7척을 수주했고, 그리스 가스로그로부터 약 7천억 원 규모의 LNG선 2척 계약이 임박하는 등 핵심 사업의 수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양방산의 초대형 파이프라인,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최대 60조 원 규모의 캐나다 잠수함 사업 CPSP 최종 후보에 올랐고, 폴란드 올크 잠수함 사업 후보에도 포함되는 등 기업의 규모를 바꿀 수 있는 메가딜들이 가시권에 들어왔습니다.
반면 우리가 반드시 인지해야 할 부정적 요인들도 모두 짚어보겠습니다.
과거사 리스크. 과거 대우조선해양 시절의 분식회계와 관련하여 440억 원의 배상 판결이 확정되는 등 일회성 비용과 평판 리스크가 재부각되었습니다. 사업 지연 및 실행 리스크. 국내 차기 구축함 KDDX 사업이 계속 지연되고 있으며 야심차게 추진 중인 미국 시장 진출에 대한 회의론도 존재합니다. 노무 이슈. 수주 급증에 따른 현장의 근로 강도 문제나 간접고용 비중 등 생산성과 직결되는 노무 관련 리스크가 잠재해 있습니다.
즉, 한화오션은 역대급 수주 파이프라인이라는 강력한 성장 동력을 확보했지만 이를 실제로 이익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의 실행 리스크와 과거의 그림자를 동시에 안고 있는 상황인 거군요. 이어서 기업 외부의 거시 경제 환경 역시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환율과 유가. 강달러 원화 약세는 수출 비중이 높은 한화오션의 환산 이익에 긍정적입니다. 최근 국제 유가 하락 역시 선주들의 운영비 부담을 덜어주어 발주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 하지만 미국 정부의 셧다운 우려와 같은 거시적 불확실성은 캐나다나 폴란드 같은 대규모 국가 단위 프로젝트의 최종 의사결정을 지연시킬 수 있는 리스크 요인입니다.
그럼 결국 단기 실적에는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되고 있으나 가장 중요한 메가딜의 확정에는 글로벌 정치 경제의 안정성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반영된 차트를 자세하게 진단해보겠습니다.
월봉장기 이동평균선은 완벽한 정배열이며 MACD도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는 등 구조적인 장기 강세 추세가 명확합니다. 다만 RSI 지표가 81로 과열 구간에 진입해 있어 언제든 변동성이 커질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주봉중기 큰 흐름은 상승 추세이지만 MACD 히스토그램이 음수로 전환되고 주가가 단기 이평선을 하회하는 등 중기적인 모멘텀 둔화와 조정 국면에 진입했음을 보여줍니다. 일봉 단기, 단기적으로는 추세가 약화되었으나 RSI가 50을 상향 돌파하고 MACD 히스토그램의 하락이 멈추는 등 바닥을 다지며 기술적 반등을 시도하는 초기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장기 상승 여력은 차트가 아닌 펀더멘털의 증명에서 나옵니다. 바로 캐나다 CPSP 나 폴란드 올카 잠수함 사업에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거나 최종 계약을 체결했다는 뉴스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러한 메가딜의 현실화는 기업의 장기 성장 가시성을 극적으로 높이며 주가를 상승으로 이끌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촉매제입니다. 오늘 차트 한 입에서는 한화오션의 장기 상승 시나리오와 핵심 변수들을 분석해봤습니다. 결론적으로 장기 상승 추세는 견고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재정비 구간에 있으며 진정한 주가 레벨업은 초대형 방산 수주라는 펀더멘털의 증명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장기 투자자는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기보다 추세 회복 신호를 확인하며 진입하고 가장 중요한 수주 관련 뉴스를 꾸준히 추적 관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객관적인 데이터와 에이전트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